별에서 단위 시간 동안 방출되는 복사에너지의 양을 별의 광도라고 하는데, 표면 온도를 T라고 하고 반지름을 R이라고 하고 광도를 L이라고 하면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한다고 하니까 얘를 활용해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여기 시그마라는 문자는 뭐 상수라고 했으니까 똑같다, 항상 일정하다 이렇게 생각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 어, 에이비에 대하여 A의 표면 온도는 B의 표면 온도의 이분의 일 배. 그럼 우리가 표면 온도를 T라고 쓰기로 했으니까 A의 표면 온도는 B의 표면 온도의 이분의 일 곱한 거랑 똑같습니다. 그 다음 A의 반지름의 길이는 B의 반지름의 길이의 서른여섯 배라고 했으니까 반지름 우리가 large R로 이렇게 쓰기로 했죠. 그럼 large 알에이는 large 알비의 서른여섯 배랑 똑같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의 광도는 B의 광도의 K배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광도를 L로 사용하기로 했잖아. 그럼 엘에이라는 건 엘비에다가 K 곱해서 이렇게 같다라고 식 세워주면 되겠죠. 그럼 이 정보들을 가지고 우리 주어진 이 식을 한번 세워보면 될 것 같아. A에 관해서 세우고 B에 관해서 세우고 그 다음에 나눠보면 되겠지? 먼저 A에 관해서 세우자고 하면 티에이의 전체 제곱은요, 얘는 large 알에이분의 일 해놓고 루트 안에는 누가 들어가냐면 사 파이 시그마는 똑같아질 거야. 되겠지? 그 다음 A에 관한 이렇게 L을 쓰면 되겠죠. 광도. 그 다음 티비의 제곱이라는 것은 마찬가지로 알비의 제곱, 아, 알비의 그냥 일, 요거 분의 루트 사 파이 시그마는 여전히 상수니까 그대로 써주고 엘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좌변을 나누고 우변을 나눠보면 그 식이 이렇게 등호 지우고 요만큼이 같겠지? 되나요? 그럼 우리 알 수 있는 거 티비분의 티에이의 제곱인 거잖아. 좌변은 티비분의 티에이의 전체를 제곱을 해주신 이 식은 어 그러면 요거 번분수 계산해주면 요거 요거 곱했을 때 분모에 오니까 알에이분의 그리고 요 친구 요 친구 곱했을 때 분자에 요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 요 안에 있는 것들 또 보면은 약분이 된다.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고 루트 안에서도 분수 계산을 하면 여기 일 곱하기 엘비가 분모에 오고요. 그리고 여기는 일 곱하기 엘에이가 분자에 오겠다. 요렇게 요렇게 루트 안에서 연산이 되겠지. 그러면 이제 요 비율들만 계산해주면 되겠네. 티비분의 티에이는 요 식에서 우리가 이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좌변은 제곱하면 사분의 일, 그리고 알에이분의 알비는요, 요거 양변 알에이로 나눠볼게. 그러면 여기 일 남고 알에이분의 알비가 되고 삼십육으로 또 나눠주면 삼십육분의 일입니다. 됐죠?
그 다음 엘비분의 엘에이는 이렇게 나눠주면 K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삼십육분의 일 곱하기 루트 K 이렇게 되네요. 양변에 삼십육을 곱해줍시다. 그러면 루트 K는 구가 되고요. 따라서 K 값은 팔십일입니다.